자, 오늘 시장 오전장을 보시면 평소와 좀 달리 공포스러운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후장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무리 단타라 하더라도 오늘 시장만큼은 매매하기 꺼려지는 시장인 것은 틀림이 없어서 오늘은 매매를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무서워해야 될 상황이 있는데 무서워해야 될 상황은 추세를 잃어버린 종목입니다. 추세를 잃은 종목을 좋다고 말하고 추천을 하거나 물타기를 권유하는 건 낭떠러지로 밀어버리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렇게 물타기를 하다가 혹시나 성공한다 하더라도 그런 매매 습관을 버리지 못하면 파리 목숨과 다를 게 없습니다. 운 좋게 이런 종목들을 성공시킨다 하더라도 다음 매매에서도 똑같이 할 것이고 그동안 그렇게 힘들게 벌다가도 한 번만 잘못 걸리면, 물타기 하다가 단 한 번이라도 잘못 걸리면 수익금을 한 방에 날리는 상황이 나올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추세를 잃어버리면서 예전에 삼성전자를 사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6월 16일 날 올려드렸는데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이때 가격이 6월 16일 가격이 81,800원. 여기서 벌써 8%나 떨어졌습니다. 이게 잡주도 아니고 우리나라 대표 주식인 정말 강력하고 탄탄한 주식인데 배당 목적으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적지 않을 텐데 이런 종목이 이렇게 단기간에 두 달 만에 8%나 빠지고 있습니다. 단타가 무슨 삼성전자 분석이냐, 삼성전자를 단타로 보는 주식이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주가가 움직이는 원리를 알고 그 원리를 통해서 가장 적합한 매수가를 찾는 게 제가 잘하는 것입니다. 저도 장기 투자 기회를 노리는 사람인데 지금은 장기 투자 기회가 오지 않아서 장기 투자를 안 할 뿐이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에게 장기 투자는 지수가 이렇게 올랐을 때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지수가 물론 이런 크게 빠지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크게 빠져가지고 바겐세일 할 때 신용잔고가 최대한 빠지면서 공포를 느끼는 시장에서만 좋은 종목 골라서 장기 투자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런 상황이 오지 않는다면 장기 투자를 할 필요가 없고 지금은 그냥 단타나 스윙 쪽에서 집중하면서 가장 적합한 매수가를 기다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그 전에 주식시장이 계속 상승만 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주식은 무조건 상승하는 거다, 버티면은 나중에 올라오는 거다, 이렇게 믿고 계시겠지만 그거는 주식을 잘못 배웠다 할 수 있습니다. 단타를 해라, 단타가 옳다 이런 말이 아니라 단타든 장기 투자든 자신에게 맞는 매매 방법이 최고이며 무작정 그냥 누가 추천해서 소문 듣고 다들 사니까 그렇게 해서 자신의 기준도 없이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기준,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어떤 자리에서 잡아야지 내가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방어가 잘 되는지 그런 자리를 골라서 들어갈 수 있어야지 내가 단타를 하든 장기 투자를 하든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타든 장타든 자신에게 맞는 매매 방법이 최고이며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 원리를 알고 유리한 자리에 매수를 해야 그게 어떤 매매든 간에 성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무작정 싸 보여서 매수, 좋아 보여서 매수, 주위에 소문 듣고 너도 나도 사니까 매수, 실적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투자, 이런 건 매매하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 않으며 가장 먼저 파악을 해야 될 것은 내 매수가가 유리한 자리인지, 남들보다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자리인지, 추세가 좋은지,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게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추세를 잃은 종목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까지 그랬듯이 V자 반등을 기다릴 것이며 삼성전자가 V자 반등이 나와서 다시 8만원까지 올라간다면 다행이겠지만 만약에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면 저점이 더 낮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빠질지 알 수 없습니다. 만약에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 손실은 엄청나게 커질 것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주위에서 좋다고 하니까 매수했던 이런 대형주에서 개인 투자자가 장기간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되며 자기 스스로 똑똑해지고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양복 입은 사람들은 말을 참 쉽게 하는 게 추가 매수해라, 버텨라, 싸게 살 기회다. 여태까지 시장이 계속 그랬으니까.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시 고점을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쭉 빠져서 다시는 상승하지 못하는 시장이 될지, 도대체 어떤 시장이 될지 한치 앞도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직접 전쟁터에서 뛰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 말이나 내뱉을 것이며 실전 투자로 전쟁터에서 직접 뛰어다니는 사람이 주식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굴러가는지 알 수 있지, 양복 입은 사람들은 주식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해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종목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소중한 돈을 직접 이 전쟁터에서 부딪혀 보지도 않았는데 당연히 말은 쉽게 할 수가 있으며, 그런 무작정 매수만 외치는 투자는 지금 코스피가 최고점을 찍은 이 결과를 보고 할 수 있는 말이지, 폭락장 때만 하더라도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추세를 확인하기 힘든 분들은 그냥 황금선만 기억을 하시고 이 종목의 주가 흐름이 황금선 밑에 있는 시간이 기냐 아니면 황금선 위에 있는 시간이 기냐에 따라서 추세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아주 기본적인 것들만 알고 계시더라도, 아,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불리하겠구나, 시장이 수직으로 오르는 게 아닌 이상은 불리하게 대응할 수밖에 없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솔직히 이 정도까지 급하게 빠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좀 심각할 정도로 욕 나올 정도로 하필이면 이때 JP 모간이 이틀 연속 인위적으로 주가를 올린 다음에 뭐 그 뒤로 인정사정도 없이 그냥 끝까지 빼버리고 있습니다. 저점까지 완전히 낮아진 상태인데 뭐 단순히 차트에 줄 긋고 추세만 보더라도 그 전에 좀 잘 버텨줬던 저점들, 많은 분들이 78,000원 무조건 지지, 그리고 82,000원까지 반등, 또 지지 반등, 계속 이렇게 흘러갈 거라 예상을 했지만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황금선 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오늘 시장 굉장히 신경 쓸 만큼 외국인이 인정사정 없이 만기일 때부터 던지고 있는데 시장 하락하는 각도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후장에 또 수직으로 반등한다면 이것도 믿기지 않는 상황이긴 하겠지만 지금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보시면 좀 쉽게 올랐던 것들, 주식시장이 무너질 때는 당연히 거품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제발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계속해서 하락하게 된다면, 단기간에 충격을 받게 된다면 최근에 좀 쉽게 올랐던 것들, 최근에 쉽게 올랐던 것들이란 신규주들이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신규주들도 올라갈 때는 정말 쉽게 올라가지만 지금 신규주 모아놓은 화면, 코스닥 대부분 종목들이 이런 상태이긴 하지만 신규주가 최근에 많이 오른 것들 많은데 추세를 무너뜨리면서 지금 무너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점점 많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분류해놨던 종목들이랑 그리고 오늘 상장을 했던 엠노 장중에 21%까지 올라갔지만 현재 마이너스 3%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수가 신경 쓰일 만큼 가파른 각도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거래대금 상위를 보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이, 하락장에서도 주가가 이 지수의 흐름이 끝까지 이런 식으로 계단식 무한 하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one-way 하락이 아니라 내려가다가 올라가고 내려가다가 올라가고 지수가 위아래로 움직일 때 그때 먹을 자리를 골라서 들어갈 수 있지, 이런 시장은 일단은 피해야 됩니다. 이런 시장은 일단 피하고 이런 시장을 피했을 때 거래대금 진짜 깡패 종목, 막 조단위로 나오는 종목이 있다면 그런 종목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은 그런 종목이 없습니다. 예전에 폭락장에서는 지수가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 하더라도 키트주, 바이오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거래대금이 몰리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도 매매가 할 수 있었지, 지금은 저번 시장보다 조금 더 까다로워지고 최근에 많이 오른 종목들이 도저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가 신경 쓰일 만큼 하락하고 있는데 다들 돈 잘 지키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